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칠월의 마지막 주 강일 소식입니다. 오늘까지 영유아 유치부 여름성경학교와 초등부 여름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계속해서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일일 목요일부터 이박 삼일간 청소년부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주보의 사면을 참고하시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음 세대에서 교사로 헌신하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팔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통큰 통독 일독학교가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문효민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찬양 예배 후 당회장실에서 정기 당회가 있습니다. 같은 시간 본당에서는 전도회 회장단 모임이 진행됩니다. 팔월 이일 오전 열한 시 메이필드 호텔 아이리스 홀에서 고 최규모 권사님 육 주기 추모 예배가 진행됩니다. 이양근 권사님의 부근 되시는 고 도안기 성도님의 장례를 잘 마쳤습니다. 성도님들의 위로와 기도 바랍니다. 이번 주 북카페 봉사는 팔 교구입니다. 다음 주는 구 교구입니다. 다가오는 한 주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강일 소식이었습니다.